예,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꾼 15분 20번째 시즌의 5번째 강의, 우리가 세상에서 혼자 맞닥뜨려야 하는 것들입니다. 오늘은 불교 경전인 법구경에 나오는 빠따짜라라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이런 또 불교에 나오는 이야기도 하고 영화 이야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어찌됐건 이 빠따짜라라는 여인의 기구한 운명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아유, 많은 분들이 그냥 들어보시겠다고 아우성을 치시네요. 네. 자, 그러면은 들어보십시오. 빠따짜라는 그 사왓티 출신의 부잣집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대단히 아름다웠고 그녀의 부모가 혹시라도 누가 채가기라도 할까봐 얼마나 엄격하게 그녀를 지켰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이란 것은 어디서 싹트고 꽃을 피울지 모르는 법입니다. 잘난 남자들이 그렇게 청혼을 해도 거절했던 빠따짜라는 그만 가족의 젊은 남자 시종과 눈이 맞아 집에서 도망을 칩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의 결론은 항상 그렇지요. 빠따짜라와 그 시종은 어느 마을에 정착해서 살았지만 아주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아이를 임신하고 분만 날짜가 다가오자 그녀는 남편에게 사왓티에 있는 그녀의 부모에게 돌아가자고 청했으나 거절당했습니다. 이 사왓티라는 곳의 풍습은 아이를 낳을 때는 친정에 가는 게 풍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녀의 남편이 멀리 가 있을 때 그녀는 부모의 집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남편이 그녀의 뒤를 쫓아가게 되었고 길에서 그녀를 따로잡았죠. 그리고 그녀에게 다시 돌아가자고 사정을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거절했고 그녀의 출산이 임박하여서 근처 숲에서 아들을 낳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고서 그녀는 남편과 함께 다시 살던 가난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빠따짜라는 또 임신하게 되었고 두 번째 애기죠. 분만 날짜가 다가오자 그녀는 아들을 데리고 사왓티에 있는 그녀의 부모 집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녀의 남편이 그녀를 뒤따라가서 다시 길에서 그녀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출산이 너무나 급박하였고 또한 비가 대단히 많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적당히 분만할 수 있는 장소를 찾고자 땅 주변을 정리하던 중 그만 독사에게 물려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빠따짜라는 남편을 기다렸고 그가 돌아오길 기다리는 동안 두 번째 아들을 혼자 낳게 됩니다. 아침이 되자 그녀는 남편을 찾기 시작했고 결국 남편의 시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 때문에 남편이 죽었다고 혼자서 말하며 그녀는 계속해서 그녀의 부모를 향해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남편을 죽이게 했다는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었죠. 밤새 끊임없이 비가 내렸기 때문에 강은 범람하였고 그래서 그녀가 두 아들을 모두 안고서 강을 건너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강의 이쪽에는 큰 아이를 남겨두고 그녀는 그날 낳은 아들과 함께 강을 건너서 강 저편 언덕으로 갔습니다. 그리고서 그녀는 큰 아이를 데리러 돌아갔죠. 그녀가 강 중간에 이르렀을 때 커다란 매가 갓난아기를 먹이라고 생각해서 채가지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래서 그거를 말리려고 어머니는 고함을 쳐대고 소리를 질러댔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러는 동안 건너편에 있던 큰아이는 그의 어머니가 강 중간에서 고함치는 것을 듣고서 그녀가 어머니가 그에게 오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어머니에게 가기 위해 강물로 들어갔고 강한 물결에 휩쓸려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빠따짜라는 그녀의 남편은 물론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큰 소리로 한탄했습니다. 한 아들은 매가 채워갔고 다른 아들은 급류에 떠내려갔다. 나의 남편 역시 독사에 물려 죽어버렸다. 그리고서 그녀는 사왓티 출신의 한 남자를 보고서 눈물을 흘리며 그녀 부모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 남자는 전날 밤 사왓티에서 굉장히 심한 폭우로 인해 그녀의 부모 집이 무너져서 그녀의 부모와 세 형제 모두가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 장례식장에서 화장되었던 말도 들었고요. 그녀는 졸지에 두 아들, 남편, 부모님, 세 남매까지 모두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소식을 듣고서 빠따짜라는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옷이 흘러내려 반쯤 발가벗겨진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시내를 돌아다니며 그녀의 괴로움을 외쳤습니다. 사실 이런 고통을 실제로 자신에게 닥친다면 제정신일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슬픔과 죄책감과 인생의 허망함에 무너져 버릴 겁니다. 그 당시 붓다께서 제따와나 승원에서 법문을 하시던 중에 빠따짜라가 오는 것을 본 군중들이 저 미친 여자가 붓다 부처님께 근처로 오지 못하게 하라고 말하면서 그녀를 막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붓다께서는 그들에게 빠따짜라가 들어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빠따짜라가 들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오자 붓다께서는 그녀에게 침착하고 그리고 또 침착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자신이 치마를 입지 않고 있음을 알고서 부끄러워하며 앉았습니다. 이때 어떤 사람이 그녀에게 천을 주어서 그녀는 그것으로 몸을 감쌌고 그녀는 붓다에게 어떻게 그녀가 자신의 아들들과 남편들 그리고 부모와 형제들을 잃게 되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붓다께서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빠따짜라여, 두려워 말라. 그대는 이제 그대를 보호하고 인도해 줄 수 있는 자에게 왔다. 부처님, 붓다를 얘기하는 거죠. 이러한 윤회하는 존재들 안에서 그 형제들의 죽음으로 인하여 흘린 눈물의 양은 방대하다. 그것은 4대양의 물보다 더 많다. 윤회를 거듭하면서 우리가 흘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으로 인해서 흘리는 눈물이 4대양의 바닷물보다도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대목이 참 마음에 듭니다. 그게 실제로 바다의 양만큼 많지는 않겠죠. 하지만 그 깊은 슬픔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게 그녀에게 셀 수 없는 그 세월 동안, 그리고 윤회의 세월 동안 우리가 흘려야 되는 눈물, 슬픔들을 얘기해 주시고, 붓다께서는 덧붙여서 이제는 떠나가 버린 그들에 관하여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아야 하고 반드시 자신을 정화시키고 니빠나를 깨닫기 위해 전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덧붙였죠. 남편과 아들이 끝까지 너를 보호해 줄 수는 없다. 자식도 친척도 부모도 어느 누구도 죽음이 닥쳐올 때 너를 보호해 줄 수는 없다. 설사 그들이 살아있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너를 위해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그들은 그들 자신의 업에 따라 존재했을 뿐이며 자신의 업을 늘리며 살았던 것에 불과했다. 그러므로 현명한 사람은 이와 같은 진리를 바로 알아 계율을 잘 지켜 청정한 업을 행할 것이며 마음의 장애를 제거하여 선정을 통해 마침내 열반에 이른다. 여기까지가 빠따짜라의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빠따짜라는 열심히 정진하여 아라한과를 얻게 됩니다. 빠따짜라의 이야기는 참으로 냉정하고 슬프고 비참하고 처절합니다. 누가 이 여인 같은 경우를 당했을 때 제대로 살아남을 수나 있을까요? 하지만 이 비극적인 여인의 이야기는 한편으론 우리가 고통을 겪고 살아남아야 하며 가족이나 나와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즉 가족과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자신이 자신의 운명대로 살 뿐이지 나를 위해 존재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가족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을 잘 대해주기를 바라며 무언가 해주기를 바라고 또한 지나치게 그들에게 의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내가 사랑하고 그들에게 아무리 헌신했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의 뜻대로 살아주기를 바라며 그렇지 않을 경우 심한 배신감과 분노감을 우리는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분노감이나 서운함은 바로 아들이, 부모가, 친구가, 형제가, 지인이 자신의 분신이라 생각하거나 자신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자기 자식을 사랑하고 목숨을 바칠 정도로 헌신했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그가 그의 업대로 그의 의지대로 살 수 있게 놓아주어야 합니다. 아니, 사실 어떤 것도 그 상대방을 붙잡아서는 안 됩니다. 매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그들은 우리를 위로해 줄 수는 있지만 죽음의 골짜기를 같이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언젠간 혼자가 되고 그 길을 가야 하는 운명입니다. 그러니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그들이 자신의 분신처럼 생각했던 사람은 죽음이 닥쳤을 때 더욱 당황하고 힘들어합니다. 자신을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 동일시하다 보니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 담을 쌓고 살고 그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랑은 하되 조건이 없어야 하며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고 나중에 그에 대해서 의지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빠따짜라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그렇게 의지하고 믿고 헌신하고 자신의 분신이라고 여기고 있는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갑자기 한 번에 가족이 모두 없어질 수도 있고 점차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내 곁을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갈 준비도 같이 해야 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식이 없다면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남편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삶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을 떠난 후 거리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세상은 잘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없는 삶을 생각해야 하며 또한 그들이 없어도 우리는 꿋꿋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과는 같이 있되 때때로 혼자 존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위로해드릴 말씀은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현실에서 꾸는 꿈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슬픔은 좀 더 덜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이렇게 발음이 꼬이지. 다시. 예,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20번째 시즌의 5번째 강의, 우리가 세상에서 혼자 맞닥뜨려야 하는 것들입니다. 오늘은 법구경에 나오는 빠따짜라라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끌어다 쓰기도 하고 영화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laughs> 어찌됐건 이 빠따짜라는 여인의 기구한 운명을 한번 들어보시렵니까? 네, 다 들어보고 싶어 하시는군요. 그러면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죠. 네, 빠따짜라는 그 사왓티 출신의 부자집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대단히 아름다웠고 그녀의 부모가 혹시라도 누가 채가기라도 할까봐 얼마나 엄격하게 그녀를 지켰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이란 것이 어디서 싹트고 꽃을 피울지 모르는 법입니다. 잘난 남자들이 그렇게 청혼을 해도 거절했던 빠따짜라는 그만 가족의 젊은 남자 시종과 눈이 맞아 집에서 도망을 칩니다. 어우, 졸려서 못하겠네. 쉬었다 합시다.